어두워서 너무 맛없어 보이는데? 연어, 현미밥, 가지, 병아리콩, 파프리카, 계란, 야채. 아, 잘 먹겠습니다. 잘 익었나? 음. 잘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리가 시끄러워서 안 들리려나? 오늘은 비 오는 수요일이네요. 비가 별로 안 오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날이 많이 어둡고 소리도 비소리도 많이 나서 꽤 오는 것 같아요. 지난 밤새 새벽에 위드러브 도아, 저의 주얼리 브랜드 다시 판매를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한정 기간 동안 전 제품 세일과 신상품 세일을 진행하는 것도 이제 공지를 드렸고, 제가 아직 발이 이렇지만 <laughs> 그래도 이제 슬슬 다시 오픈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을 해보려고요. 별 문제가 없으면 좋겠습니다. 그 소식을 전하려고 잠깐 카메라를 켰고 준비 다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토마토를 안 챙겼다. 토마토에 계란에 병아리콩, 복숭아 이렇게 챙기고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킨더살몬 이 바지는 사이즈 두 번째 걸 샀어야 됐어. 그래서 벨트를 했고 위에 티셔츠는 코스, 토마토 챙겨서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은 헬스앤뷰티 닭가슴살이랑 현미밥, 계란, 병아리콩, 토마토, 야채. 너무 맛있어. 강력한 보온을 위해 뚜껑, <laughs> 뚜껑을 덮었습니다. 이게 더 예쁘다. 컵이 확실히 색깔이 있어서. 너무 예쁘게 생겼어.
근데 내가 아저씨한테 맨날 좋은 거 빼달라고.
오늘의 요거트는 바나나 하나, 체리, 다노, 프로틴 베리, 브라솔, 코코넛. 헬스앤뷰티 닭가슴살 칠리 맛에 병아리콩에 아보카도 퓨레, 계란, 토마토 반 개, 현미밥, 야채. 성경님은 병아리콩 대신에 당근. 너무 사과 같지 않아요? 음. 리바이스 청바지에 코스 핑크 티셔츠 입었고 오늘은 종로 들렀다가 출근하는 날입니다. 작업실도 가는 날입니다.
진짜 예쁘네.
오늘도 마신다. 라떼.
바지가 여기 있어요. 나갈 준비 끝. 오늘의 밥은 콩국수라네. 엄마표 콩국수와 샐러드 간단하게.
이쁘니. 뿡뿡. 예뻐 여기 봐봐 이모.
뿡뿡이라니, 이거 영상이에요.
왜? 이모 예뻐 이모 이모 이모. 아 귀여워.
오늘은 토요일이지만 작업실에 왔고요. 오는 길에 머블러 들러서 아이스 라떼 포장하고 음, 지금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좀 정리 좀 하고 시작하려고요. 오늘 저녁에 먹을 요거트와 함께 곁들일 과일이랑 이거는 성경님이 <laughs> 하사해주신 프로틴 초코, 리케 원두, 지금 이 안에 두부면도 들어있어요. 저희가 원래 오늘 두부면으로 콩국수를 먹었어야 됐는데 이게 배송이 늦게 와가지고 그냥 지금 받아서 집에 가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견과류와 레몬도 있답니다. 정말 먹을 게 많죠. 이 안에도 지금 면이. <laughs> 작업하다가 저녁 먹어요. 여덟 시 십오 분쯤 됐고 단호 요거트에 단호바, 천도복숭아가 아니라 신비복숭아에 <laughs> 체리. 잘 먹겠습니다. 신비복숭아가 딱 이 주만 나온대요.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처음 먹어봤는데 이번 주에 성경님도 신비복숭아를 사시고 지금 이 복숭아는 또 리이케 사장님이 주신 거거든요. 그런 걸 보면은 이번 주와 다음 주가 딱 철인가 봐요. 이게 겉에 색깔은 이렇게 사과 색깔인데 안에는 완전 백도 복숭아 색이라서 그래서 신비복숭아래요.
오늘의 작업 할당량이 끝나서 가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조금 늦었어요. 열한 시 십오 분 전. 뭐 까먹고 가는 거 없겠지. 일단 에어컨을 끄고 가겠습니다. 정말 오로지 파스타에 필요한 재료 때문에 편의점에서 화이트 와인을 한 병 샀어요. 이렇게 찌끄만 사이즈도 팔더라고요. 궁금님의 여름 파스타 레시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오눅님 영상에서 처음 봤는데 요즘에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저도 궁금해서 재료를 다 갖춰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아침에 빨래도 좀 하고 그랬답니다. 어, 재료 준비를 해볼까요? 그런데 뭐 요리를 하기 전에 일단은 에어컨을 켜야겠어요. 나는 이십육 도를 견딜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이십팔 도네요. 아, 더워. 그냥 왠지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세팅을 해놓고 시작하고 싶었어요. 필요한 재료들을 다 준비했는데요. 화이트 와인, 올리브유, 꿀, 레몬즙, 다진 마늘, 바질 페스토, 부라타 치즈, 토마토, 그리고 이게 카펠리니 면이래요. 엄청 얇아요. 이 분밖에 안 삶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오눅님 영상에서 보니까 잣을 더 다져서 넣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바질 페스토에 잣이 어느 정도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음, 잣 함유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서 조금 더 부셔서 넣어주려고요. 사실 이거 저희 집 콩국수에 넣는 잣인데 그냥 제가 쓸 거예요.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스를 만들려면 일단 얘를 좀 씻어야 돼가지고 얘도 먼저 좀 씻고. 아우, 와인 냄새. 바질 페스토. 레몬즙만 넣으면 소스는 완성이에요. 아! 아! Yes! Yes! 이걸 이렇게 자르지 말 걸 그랬나?
자, 자. 십오 밀리미터는 나오겠죠? 오, 충분히 나오네. 다른 분들은 아까 원래 정석 레시피는 방울토마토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집에 좀 큰 토마토가 있어가지고 굳이 방울토마토를 써야 되나 싶어서 물이 끓고 있어서 곧 면 넣어줄 거예요. 삶겠습니다. 들어가! 국수가 진짜 얇네요. 준비를 단단히 잘못해버린 파스타 완성입니다. 맛있길 바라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오, 저 부라타 치즈 처음 먹어봐요. 음. 일단 면부터 한 입 먹어보려고 해요. 음, 음, 진짜 여름 맛이다. 방울토마토였으면 더 상큼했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면도 많이 안 불은 것 같아요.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서 아마 꺼질 거랍니다. 전 맛있게 일요일 점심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안녕. 어제 만드신 원두인가 봐요. 엄청 신선하겠죠? 커피랑 쿠키 하나 같이 먹으려고요. 이거 엄마가 콩국수 국물 해준 거 감사하다고 성경님이 저희 엄마한테 준 건데 제가 먹을 거예요. 지금 이제 생리가 한 일주일 남아서 그런가? 이런 게 좀 땡기네요. 제가 지금 거의 한 달간은 막 이런 게 땡겨도 그냥 음, 그래 뭐. 요즘은 지금 한 최근 이, 삼 일은 되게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하나 먹어줘야겠어요. 참을 수 없을 땐 그냥 먹고 넘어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에잇. Cheers.
제가 왜 또 똑같은 걸 준비하고 있는 거 같냐면요. <laughs> 오늘 제가 점심때 먹은 그 여름 파스타가 너무 맛있어서 엄마 아빠한테도 저녁 때 해주기로 했어요. 그 재료도 막 부라타 치즈 같은 것도 제가 뭐 내일도 먹고 내일 모레도 먹고 그럴 수가 없으니까 오늘 좀 있는 재료를 해치워야 될 것 같아서 면 준비해놨고 토마토 토핑 썰어놓고 그러고 있어요. 음. 이거 매운기 이번에는 제대로 뺀 양파랑 그 화이트 와인이랑 올리브유 들어간 소스, 이건 아예 미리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다진 마늘도 다 들어있고, 그래서 이거랑 이거 섞고 면 삶고 토마토 넣고 이걸로 데코하면은 끝이에요. 부라타 치즈랑 바질 페스토로 미리 조금 준비해 놓으려고요. 완전 여름 여름한 냉장고 아닙니까? 저는 이따가 저녁에 복숭아랑 스무디 좀 먹으려고요. 아, 진짜 내가 아까 해먹은 것보다 훨씬 더 예쁘게 됐다. 아까 너무 경황이 없었어. 새로운 거 하느라. 아니야, 이거 치즈야. 수란이 아니라.
너 빨리 와.
이걸 이렇게, 이걸 약간 찢어서 합쳐서 이렇게 섞어서 먹어야 돼.
음.
김치?
그럼 뭐, 뭐랑 먹어?
난 이거랑만 먹었어. 이게 상큼해서. 종로 갔다가 올 거예요. 이따가 오후에 한의원 예약을 해놔서 한의원도 가야 되고 그렇습니다. 시원한 블라우스 오랜만에 입어봤어요. 청바지. 그러면 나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참치만 이제 마요네즈를 비비는 순간 참치가 마요네즈를 쓱 잡아당길 거예요.
네 개짜리를 알차게 잘 썼군. 치즈, 계란, 연어, 견과류, 토마토, 바질 페스토, 야채.
흡수하죠. 흡수를 착착착 할 거야.
좀 헤비.
얘는 변질.
이 환상적인.
아, 이거 내가 맛을 알거든요. 이거는.
작업실 갑니다. 가서 위에 옷 갈아입을 거예요. 오늘은 거의 하루 종일 작업만 하는 날이어가지고 결의를 다지고 갑니다. 작업실에 아까 열한 시, 열한 시 한 십 분쯤 왔고 이제 조금 있다가 점심 먹으러 나갈 건데 지금 너무 약간 꼬르륵 소리 나게 배고파서 두유를 하나 먹고 있었어요. 작업도 하고 있고요. 잘 먹겠습니다. 제 목걸이 찍으시나요? <laughs> 토핑 리필.